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6일 지방선거 공식선거운동이 시작된 뒤 첫 주말인 오늘, 울산시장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송철호, 국민의힘 김두겸 후보가 지역 곳곳을 돌며 유세에 나섰습니다. 두 후보는 울산 경제를 살리겠다며 열띤 유세전을 펼쳤습니다. 이정 기자입니다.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된 뒤 맞은 첫 주말, 더불어민주당 송철호, 국민의힘 김두겸 두 울산시장 후보가 북구 호계시장에서 격돌했습니다. 연임을 노리는 송철호 후보는 부유식 해상풍력단지와 수소 복합허브 조성을 통한 일자리 창출을 공약했습니다.
풍력 발전과 수소 생산을 잘 연계해서 울산을 세계적인 에너지 선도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지역 경제와 미래를 위해 부유식 해상풍력단지 건설과 울산의료원 설립 등 민선 7기에서 시작한 울산의 변화를 반드시 완성하겠다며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김두겸 후보는 지난 4년간 나라 살림도 울산시도 엉망이 됐다며 침체된 울산 경제를 살릴 적임자인 자신에게 기회를 달라고 호소했습니다. 특히 개발제한구역 해제로 산업단지를 조성해 일자리 부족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린벨트를 조절해서 일자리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일자리가 있어야 인구가 늘어날 것이고 울산의 경제도 선순환될 것입니다.
지역 곳곳을 돌며 유권자들의 손을 붙잡고 눈을 마주친 두 후보. 한 명의 유권자라도 놓칠까 한껏 몸을 낮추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KBS 뉴스 이정입니다.